안녕하세요. 가성비 쇼핑러 탑스리뷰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바로 Sabbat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X12 Pro와 E12라는 제품인데요. 저번에 X12 Pro는 이미 한번 소개한 적이 있죠. 에어팟의 대항마로서 시중에 요즘 보기 힘든 오픈형 이어폰이면서도 음질도 좋고 디자인도 오히려 에어팟보다 더 예쁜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비교할 제품이 E12 제품은 모양 자체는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오픈형이고 이 제품은 X12 Pro의 커널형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제품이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는 것이 원래는 맞지 않지만 워낙 이쁘고 성능도 좋게 나온 X12 Pro의 커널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과연 살만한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고요. X12 Pro에 관한 자세한 리뷰는 위 링크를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격부터 보면 X12 Pro는 배송비 포함해서 3만원 후반대에 구입이 가능하고 E12는 5만원대 후반에서 6만원대 초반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모두 쿠팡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요. 제가 이 두 개의 제품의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로 남겨둘 테니 가격이 혹시 변할 수도 있으니 링크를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X12 Pro가 E12에 비해서 약 2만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것을 고려하시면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객관적으로 뭐 이쁘기도 하지만 갖고 싶은 포인트는 지금 시중에 있는 이어폰들 중에서 보기 힘든 좀 독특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픈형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커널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이외에는 디자인이 다 똑같습니다. 불빛 들어오는 것도 똑같고 버튼식인 것도 똑같습니다. 다른 게 있다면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같은 느낌의 무늬를 입혀놓은 느낌이라면 이거는 조금 크롬, 좀 금속의 느낌의 플라스틱 디자인을 택하고 있고요. 다른 디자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비슷한 재질의 느낌을 갖고 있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제품을 산 지 조금 됐기 때문에 둘 다 유광으로 나오지만 현재는 또 이제 무광으로 또 바뀐 것 같더라고요. 두 제품 모두. 이 Sabbat이라는 회사가 이 제품들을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발전을 시키고 있다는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이 충전 단자도 둘 다 지금은 USB-C인데 예전 버전들은 마이크로 USB 5핀 충전 단자를 사용했더라고요. 예전 버전. 근데 지금은 다 USB-C로 바꿨고 또 이제 유광에서 다 무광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입하실 때 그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X12 Pro와 E2 모두 연속 재생 6시간 가능하고 케이스도 둘 다 같은 배터리 용량 750mAh여서 총 4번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둘 다 총 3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두 개의 차이 중 큰 게 E12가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활용 예를 들자면 뭐 무선 충전 패드가 있으면 당연히 활용 가능하고 또 갤럭시 S10이나 요즘 최신 폰들은 또 무선 충전이 가능한 폰들이 있죠. 지금은 아마 S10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그런 강점이 있겠고요. 통화 품질은 둘 다 마이크 noise canceling 기술도 거의 없고 마이크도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시끄러운 야외, 뭐 지하철이나 버스나 뭐 길거리에서는 사용하기 무척 힘들다는 거, 그래서 통화 품질은 포기를 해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음질에 관해서 좀 나누자면 전에도 나왔다시피 X12 Pro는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에 비해서 음질이 정말로 좋다고 생각하고, 제가 최근에 영상을 찾아보니까 프로듀서 DK라는 유명한 유튜버이자 현직 프로듀서이신 분께서 평가를 꽤 괜찮게 해주셨더라고요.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정말로 가성비가 좋은 이어폰이라고 생각하고요. 밸런스가 딱 좋아요. 듣기 좋고, E12는 제가 사실은 X12 Pro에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딱 들었을 때 음질이 한마디로 말하면 정말 별로더라고요. 왜냐하면 저음은 엄청 둥둥둥 울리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뭐 중간과 고음은 너무 해상도도 떨어지고 선명도가 너무 낮아서 잘 안 들립니다. 뭉개지는 소리가 나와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귀에 참 부담이 가면서 노래는 잘 안 들리는 그러한 소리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질 면에서는 정말로 추천하지 않고, 또 가격을 생각하면 5만원 후반대에서 6만원 초반에 요즘 음질이 좋은 이어폰들이 많이 나왔는데 사실 디자인은 이 제품을 따라갈 수가 없는데 음질 면에서는 정말로 실망한 그런 제품입니다. 광고로는 10mm 드라이버를 사용했다, 소니 애플 브랜드의 이어폰을 튜닝한 엔지니어가 직접 튜닝했다, 엄청난 뭐 얘기들을 하고 막 대역폭도 보여주고 하는데 확실히 이어폰은 직접 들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착용감에 대해서 좀 나누기 원하는데요. 이제 이 X12 Pro가 오픈형이고 또 이제 커널형은 이렇게 팁이 여러 개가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팁을 자기 귀에 맞게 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 오픈형은 모양을 못 바꾸다 보니까 사람마다 귀 모양이 다르고 크기가 다른데 이어폰 모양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안 맞는 분들이 계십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 또 특징이 보시면 귀에 여기에 이렇게 벽이 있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딱 이게 귀에 걸쳐져서 버텨야 되는데 이제 계속 끼다 보면 이제 기름이 많이 묻어요. 저만 몸에 기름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기름이 묻으면 미끌미끌해지고 운동하면 땀나고 이러면 쉽게 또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할 때는 정말 사용하기 힘들고 또 자주 닦아줘야 되는 좀 불편함이 확실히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좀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은 비추천하고, 근데 이제 그냥 앉아서 아니면 뭐 그냥 가볍게 걸으면서 음악 감상용으로는 정말 괜찮은 오픈형, 착용감도 괜찮고 그렇게 쉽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E12 같은 경우는 보통 커널형 이어폰들과 같이 귀에 꽉 끼는 거기 때문에 일단 빠질 염려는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보통 커널형 이어폰들과 같이 계속 끼고 있으면 귀의 압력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다는 거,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결론입니다. 사밧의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서도 오픈형은 절대 싫고 커널형만 고집하고 싶다면 E12가 맞는데, 솔직히 이 제품의 매력을 꼽자면 디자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질 자체가 너무 안 좋고 배터리는 뭐 6시간 너무 긴 건 좋은데 사실 이어폰의 가장 기본은 음질인데 음질이 너무 별로여서 추천하고 싶지가 않고요. 또 가격도 2만원이나 비싼데 5만원 후반대에서 6만원 초반대인데 그거에 비해서는 다른 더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을 굳이 선택하기 위해서는 진짜 간지 하나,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 나는 음질 그렇게 신경 안 쓴다 하시면 뭐 구입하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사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전히 이 X12 Pro는 제가 조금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것만 빼면 정말로 괜찮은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고 생각하고, 특별히 내가 뭐 아이폰을 갖고 있는 게 아니다 하면 에어팟이 사실은 그 애플 iOS랑 연동돼서 편리한 게 매우 큰 건데, 내가 뭐 통화를 그렇게 자주 하지 않고 또 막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런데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으면서 예쁜 이어폰을 찾고 있다 하면 여전히 이 X12 Pro는 정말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확실히 모양이 이렇게 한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뭐 주변에 당연히 이 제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겠지만 한번 이렇게 착용해보고 구입하는 것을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오픈형 이어폰을 좀 원래 끼셨던 분들은 그게 부담감이 없을 텐데 좀 커널형을 끼시다가, 요즘 커널형이 워낙 또 대중화가 돼서 커널형 끼시다가 갑자기 이 오픈형 끼려고 하면 조금 거부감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X12 Pro랑 E12를 나눠봤고요. 결론적으로 그냥 X12 Pro가 훨씬 낫다는 겁니다. 이 E12 괜히 샀어요. 이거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싶은데 일단은 좀 멋있긴 하니까 뭐 가끔씩 쓰고 있습니다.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앞에서 좀 이런 걸 쓰면 멋있죠. 진짜 뭐 패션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이어폰을. 아무튼 지금까지 가성비 쇼핑러 탑3였고요. 오늘도 끝까지 이 지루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제 채널에 처음 방문하신 분이라면, 그리고 숨겨진 가성비 제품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숨겨진 가성비 제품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